안녕하세요. 인천 송도 폴란드 도자기 전문점 노라덕입니다. 노라덕은 인천 송도에 위치해 있고요. 아침 열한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영업을 하고요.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어, 다음 주는 추석인데요. 어, 저희는 추석 당일만 휴무를 하고요. 추석 연휴는 저희가, 음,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오시는 분들은 전화 한번 주시고요. 저희가 추석 당일만 휴무를 하니까요. 또 추석 연휴 때 찾아오시는 분들은 또 샵 방문 가능합니다. 저희가 일요일을 쉬니까요. 어, 일요일 피해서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석 당일 그리고 일요일 날 쉬니까요. 일요일은 원래 쉬는 날이고요. 저희가 추석 당일만 쉬고 있, 쉴 예정이니까요. 추석 연휴 때 또 오시는 분들, 또 선물 찾으시거나 또 그릇들 구매하시는 분들, 원하시는 분들은 또 영업시간에 오시면 저희가 구매 다 가능하니까요. 어, 또 전화 주시, 멀리서 오시는 분들 전화 한번 주시고요. 공삼이 팔삼일 육오일구 아침 열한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화로도 주문이 다 가능해요. 공삼이 팔삼일 육오일구 영업시간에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전국적으로 다 안전하게 택배 발송해드립니다. 거의 저희가 쇼핑몰에도 주문 가능한데요. 익일 배송이니까 어, 거의 뭐 하루 이틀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 지역에 따라서는 좀 소요가 되는 게 있지만 거의 익일 배송이라는 거, 다음날에 거의 도착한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블로그 네이버에 노라덕이라고 검색하시면 블로그랑 쇼핑몰이 다 검색되어져요. 또 가격 문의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 쇼핑몰에 들어가시면 가격 다 아실 수 있으시고 또 구입도 다 가능하십니다. 어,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저희 신상 패턴들 소개글, 또 역사, 폴란드 도자기에 대한 역사, 또 저희가 또 소개해드리는 세입별로 소개한 글들 또 읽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어, 하나하나 읽으시면서 또 필요하신 것들 구입하실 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저희 유튜브 노라덕 이라고 검색하시면 또 저희 샵 모습과 또 실제적으로 그릇들 보여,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노라덕 또 구독해 주시면 또 하나하나 영상이 올라갈, 올라갈 때마다 또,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주름 그랑탕 오벌 베이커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 오벌 베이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일단 제가 이천십일 년 처음 이 사업을 시작할 때 정말 너무 좋아했던 세입 중에 하나예요. 그만큼 정말 고급스럽고 아름다운 세입인데요. 제가 이 이천십일 년 처음에 이거를 딱 봤을 때 정말 너무 예뻐서 한동안 이렇게 한 오랫동안 이거를 본 적이 있어요. 이 세입 자체가 정말 고급스럽고요. 이런 굴곡 옆에 이렇게 보시면 이런 굴곡들이 정말 잘 표현된, 이 제조업체가 이 굴곡 자체 이런 걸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만든 회사이기도 하고, 이 굴곡을 제일 잘 표현한 세입이기도 합니다. 워낙 다양한 세입을 제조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한국 사람들한테 어울리고 한국 음식에 어울리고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이즈와 스타일을 찾아내고 저희가 그것들을 수입하는 데서 이게 가장 그 굴곡에, 굴곡을 잘 표현하고 또 좋은 사이즈를 갖고 있는 그릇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꾸준히 수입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고객님들도 사용하시고 너무 좋아하시고 저도 집에서 정말 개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세입 중에 하나예요. 어, 그만큼 정말 빈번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 한국, 한국 음식에 사용할 수 있는 그릇이고, 또 폴란드 도자기의 장점 중 하나가 정말 평범한 음식을 담아도 너무 고급스럽고 예뻐 보이고 맛있게 보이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만큼 정말 다양하게 다양한 음식들 담아내기 참 좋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패턴 자체가 워낙 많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한 얼추 한 열 개 넘는 것 같은데 요 정도 이렇게 패턴들이 있다는 거. 패턴들마다 정말 예쁘지 않은 것들이 없고요. 다 예쁘다고 보시면 되고, 어, 저희가 하나하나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패턴들. 네. 이렇게 다양한 패턴들이 있고 정말 패턴들 하나하나 다 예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그릇 세트를 구입하시려고 오시는 고객님들한테 항상 추천하는 세입 중에 하나가 요거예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항상 요거 한두 개는 꼭 구입하셔야 된다고, 정말 잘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꼭 구입하시라고 추천을 드리면 고객님들이 처음에 그냥 반신반의 하시다가 가져가세요. 그러면 꼭 추가 주문하시는 게 요겁니다. 그만큼 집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고요. 이게 높이감도 있잖아요. 그냥 창기 치고 높이감이 있어서 그렇다고 해서 정말 불편한 높이감이 아니라 딱 차, 우리 반찬들, 한국 반찬들 놓기에 딱 좋은 반찬 그 높이거든요. 그래서 국물 자작한 요리 담기도 좋고, 뭐 제육볶음, 불고기, 뭐 열무김치, 뭐, 뭐 오징어 볶음, 뭐 이런 거 다 담기 너무 좋고요. 또 애들 떡볶이, 뭐 김밥, 뭐 또 애들 그랑탕 같은 거 요리해 주기도 너무 좋고, 리조또도 해주기 좋고, 뭐 정말 스파게티도 담아도 되고 사이즈가 너무 적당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제가 집에서 너무 저도 많이 사용하고 너무 예쁘고 또 그래서 고객님들도 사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거를 너무 칭찬하는 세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꼭 추천드리는 그릇 세트에 꼭 한두 개는 꼭 껴서 구입하시라고 하시는, 하는 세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좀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요번 추석에 또 요런 거, 요런 그란탕에 잡채 이렇게 두세 개, 두 개 정도 이렇게 나눠서 담아내면 또 식사하시기 또 편하잖아요. 또 멀리 있는 것도 이렇게 집어서 안 먹고 이제 가까이 이렇게 좀 분배해서 요리 같은 거 담아주시면 좋을 만한 세입이기도 합니다. 세입 자체가 이건 정말 실제로 봐야지 예쁘다는 걸 느낄 정도로 정말 사진이나 영상에 담을 수 없는 고급스러움과 우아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샵에 정말 다양한 세입, 다양한 패턴들이 있어요. 그래서 직접 보시고 사시면 좋은데 저희가 직접 오시기 좀 힘드신 분들 위해서 이렇게 영상이나 사진을 찍어서 블로그 또 유튜브에 이렇게 업로드하고 있어요. 그래서 멀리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쇼핑몰이나 전화 주문 가-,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유튜브라든지 노-, 그 블로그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세요.